이 세상에 있는 인간들의 증오와 살의를 양식으로 생명을 얻은 검들이 있었습니다.
魔剣ゾルトゲイン。ゾルトゲインを手にした者は巨大な力を得ると言われている。
그리고 그런 검들을 관리하는 조직 처사대 또한 졸트게인이란 마검을 회수하기 위해 유적지로 향하고 있었죠.
しかし暑い ね。鬼か。気をつけた方 がいいぜ、三浦分
もうすぐ会える、魔剣ゾルトゲイン。
一体何本集めれば気が済むんだ。
伝説の剣にヒエラルキーがあるなら、ゾルトゲインはその最上位に属する。
하지만 이러한 마검들은 인간의 영혼을 잠식시키고 결국에는 검 그 자체로 만들어버리곤 했는데요.
ん？ゾルトゲイン。
그때 마침 처사대의 미우라와 세이야 또한 유적지에 도착했고,
ゾルトゲインを渡してもらおう。
졸트게인을 뺏기고 싶지 않았던 도굴꾼은 결국 그 검을 손에 쥐어버리고 말았죠.
美しい。
ゾルトゲインの容器に飲み込まれやがったか。
하지만 처사대 또한 전설의 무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세이야가 있었기에 가볍게 졸트게인을 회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任務完了。美しい。
刀身の光の奥に見えるぜ。殺された奴らの無数の顔がな。
이후 임무를 마친 세이야는 다음 임무까지 긴 수면을 취해야만 한다고 하는데요.
ご苦労 だった。
今度のは長い眠りになりそうだ。
그리고 그날 밤
私を呼ぶのは誰だ。私を呼んでいるのはゾルトゲイン。 私の愛 を感じる の。
졸트게인을 손에 쥐었었던 미우라 관리관 또한 매혹적인 졸트게인의 속삭임에 이성을 잃어가기 시작했고,
お前 も私を求める。ゾルトゲイン、美しい。私だけのものにしたい。
결국 졸트게인에게 마음을 빼앗겨버린 미우라는 살육을 시작합니다.
ゾルトゲインを捨て投降してください。
무장마란 완전히 무기에게 잠식당함을 말하며 그렇게 무장마가 진행되려던 그 순간 또 다른 마검의 주인이 등장하는데요.
俺 が貴様を呼び、貴 様俺を 呼んだの。我はフランベルジュ。我はゾルトゲイン。
그리고 그 말과 동시에 미우라의 무장마가 진행되었고,
弱いな。
플랑베르주는 죽음을 관장한다는 졸트게인에게 너무나 가볍게 제압되어버리고 말죠. 같은 시각 일본의 한 신사, 이곳 또한 시류라는 검에 사리를 달래는 의식이 한창이었는데요. 그때 의식이 진행되던 중 결국 수도승 한 명이 시류에게 지배당해버리고 말았고, 이 피에 대한 갈망은 곧 도심에까지 사륙의 장으로 만들어버리기 시작했죠.
그렇게 한 임산부의 남편을 시작으로 살육을 즐기고 있던 시류. 그때
僕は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수도승은 시류를 놓는 데 성공했지만 남편을 잃은 아내의 칼날은 결국 그에게로 다시 향했고 이 여자 또한 점차 시류에 잠식되어 가기 시작했는데요.
離れない。殺せ、血を。
그렇게 칼을 놓을 수도 정신을 잡을 수도 없었던 그녀는 결국 스스로 생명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その若さ。
그리고
なんとまがまがしき妖気をはらんだ刀だ。
그 자리에는 시류를 꼭 쥐고 있는 아이가 반겨주고 있었는데요. 이후 아이는 가이라는 이름과 함께 검을 만드는 도공 가문의 양자로 자라나게 되죠.
なぜお前を養子にして十数年、お前の気持ちを聞いておきたい。
하지만 가이는 다른 길에 대한 생각보다 오로지 도공으로서의 외길만을 집착했고
紫龍、俺の母親はお前だけだ。
그와 더불어 시류에 대한 집착도 이상하리만치 남달랐는데요.
ガイが紫龍を分かっている。
紫龍は勝手に見ても触れてもならぬもののはず。
無事であるなら構わぬこと。
그리고 그런 가이의 광기 어린 모습마저 감싸주려는 스승님의 모습에 오랜 제자 타츠미의 질투심 또한 커져만 가고 있었죠.
あれは人 を見てはいない。常に刀を 見て、そんなこ とがお前に できるか。おそらく紫龍もまたガイを求めている。
ガイは特別な人間だということですか。
그렇게 며칠의 시간이 흐르고 가이의 피와 함께 시류의 정화 작업이 있던 어느 날,
八百万の神たちをカムツドエに集えたまえ。
질투에 눈이 멀었던 타츠미는 정화 작업 도중 안대를 풀어버렸고 그의 증오심을 엿본 시류는 곧장 폭주하기 시작했죠.
ガイのやつが選 ばれた 人間なんて。
그때 가이는 타츠미를 구하면서 시류에 의해 팔이 잘려버리고 말았고 빙의되어 아무 기억도 없었던 무녀이자 양아버지 아몬의 딸 사야카에게는 이 일을 비밀로 유지하기로 하는데요.
ねえお 父さん、どういうこと？ 退院していっしゅ うかんになるのに。わからない。なぜこんなことに。
ただの事故だ。お前が気にすることではない。
그리고 가이의 팔을 자른 뒤로 더욱더 가이를 갈망하는 것만 같은 시류였고,
赤子のガイが掴んだお前はいわばガイの守り刀。お前が望んだことか、紫龍よ。
아몬은 시류의 바람대로 시류를 녹여 가이의 팔을 만들어주기로 합니다.
これは。
같은 시각 또 다른 마검 아조스의 검을 회수하기 위해 경매장으로 나선 처사대원 미키.
ひゃくまんドル。
いきなり上げすぎよ、バカ。
ひゃくさんじゅうご。ひゃくごじゅうまんドル。やりましたよ、京香さん。すぐ所司代に帰ります。
그렇게 아조스의 검을 낙찰받고 처사대로 돌아가던 미키. 그때
何の用かなって聞くこともないか。
끝까지 아조스의 검 경매에 참여했던 마커스란 남자가 미키를 막아섰는데요.
それを言うなら
適正な価格で譲ってください。
素人が手を出しちゃいけない。
それが嫌なら。
いくら強くても普通の人間じゃ。
그리고 그 말대로 처사대의 정예요원이었던 미키에게 일반인들은 상대가 될 수 없었죠.
ね。だから
그때 이제는 졸트게인이 되어버린 미우라 관리관이 그의 앞길을 막아서죠.
今度の は普通の人間じゃなさ そうだ。
三浦管理官。
あんたが元所司代の三浦拓磨か。
我が名は
ゾルトゲイン、雷鳴、轟け、ゴールゴン。
하지만 완전한 무장마가 되어버린 미우라에게 미키는 상대가 될 리 없었고,
逃げてミキ君、あなた一人じゃ無理よ。
さすが雷鳴の剣フォールオン。
폴곤의 힘과 함께 도주에 성공한 미키는 미션에 성공한 듯 싶었지만
あれが ゾルトゲイン。な、な、ない！アゾット剣が。
아조스의 검은 이미 도둑맞은 뒤였는데요. 그리고 아조스의 검을 훔쳐온 데 성공한 마커스란 이 청년.
この世には人知を超えた力が存在する。手に入れてみせる。僕もあの力をに。
마커스의 집안은 고급진 저택에 화목한 가정, 뭐 하나 빠진 게 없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もういい。料金はいつもの口座に振り込んでおく。だからもう。
スタッフを交代しましょうか。
もういいって言ってるんだ。帰ってくれ。偽の家族なんてもううんざりなんだよ。
사실 가족들은 모두 고용된 가짜 가족들이었고 마커스의 부모님과 여동생은 교통사고로 인해 모두 죽은 뒤였죠.
マーカス・リートス、にじゅうにさい。同時に下半身不随になり歩けなくなる。回復の見込みなし。
게다가 사고 이후 절친했던 친구에게 결혼을 약속했던 여자친구마저 엔티알 당하며 마커스의 증오심은 깊어져만 가고 있었는데요.
許せない。
그때
憎しみの炎、身を壊す殺意。
마커스의 증오심에 아조스의 검이 반응하기 시작했고, 며칠 뒤 전 여자친구 에리카의 결혼식.
では指輪の交換を。
待て。
お前歩けるのか。
走れる。殺せる。
그 증오심과 함께 둘을 모두 죽이려던 그 순간
君もこっち側の人間になっちゃったようだね。
아조스의 검 도난 이후 계속해서 마커스를 주시하고 있던 처사대는 증오에 사로잡힌 마커스를 막아서죠.
しょうがない な。
こっちだ。邪魔するな。
하지만 아조스의 검의 힘으로 자리를 벗어나는데 성공한 마커스는 곧장 전 여친과 엔티알범을 쫓기 시작했고, 마커스의 복수가 이루어지려던 찰나 마커스는 에리카와의 추억에 간신히 이성의 끈을 붙잡는 데 성공합니다.
僕にはできない。
いいんだよ、それで。一緒に来ないか。
君には君の場所がある。
한편 여전히 타츠미는 가이에 대한 질투심에 눈이 멀어 있었는데요.
師匠、自分には分かりません。
お前の気持ちはわかる。私は紫龍がガイの腕になることを望んだのだと思っている。
그리고 그 삐뚤어진 질투심은 결국 아몬의 딸 사야카를 덮치기에 이르죠.
好きなんです、お嬢さん。どうしようもなく。師匠は私を裏切った。だからあなたは私がもらうんだ。
그때 등장한 가이, 헌데 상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殺せ殺せ殺せ殺せ殺せ殺せ。
그리고 그날 밤 공방에 들어온 무기 하나.
研いどくように頼まれたんだよね。自然と真っ二つに切れたという伝説の槍だよ。
美しい。
결국 타츠미의 질투는 증오로 변해버리고 말았고,
ガイ、お前さえお前さえいなければ。
톰보키리의 창을 훔친 타츠미는 무장마가 되어 가이를 덮치기 시작하죠.
ガイ、俺はお前を超えた。
殺せ殺せ。
그리고 그런 사리에 반응하듯 가이의 팔 시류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고, 평범했던 시류의 오토메일은 또다시 칼날의 형태로 변화하여 상대를 죽이라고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さっき
그리고 이 싸움은 결국 도시에까지 번져 민간인들에게도 피해가 옮겨가기 시작했고, 이 둘의 소식은 처사대의 귀에까지 들려오게 되죠.
彼はクリサリス。
이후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가이는 부상과 함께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리고 다음날부터 가이는 뭔가 상태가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가이, 가이!
ガイ、どうしちゃったのかしら。まるで赤ん坊みたい。
처음으로 시류의 모든 힘을 받아들였던 가이는 자신의 힘에 두려움을 느꼈고, 그 방어 기제는 결국 가이를 갓난아이의 정신상태로 도망치게 만들었던 것이었죠. 한편 처사대에 입단하게 된 마커스. 처사대는 무기 회수뿐 아니라 마검들에 대한 연구 또한 하던 조직이었는데,
研究の成果いかんによっては君をクリサリスから普通の人間に戻すことも可能になるだ。
이들은 무기에 지배된 자들을 무장마라고 부르고 지배되지 않고 컨트롤할 수 있는 자들을 크리살리스라고 불렀는데요.
より良い未来のために我々に協力してくれるね、マーカス・リートス。
하지만 아직까지 무장마에 대한 연구가 완성되지 않았기에 이들은 무장마로 변하는 것을 늦추는 방법밖에 쓸 수 없었고,
クリサリス、サナギって意味だよね。
サナギが蝶になるように
僕らはいずれ武装魔になる。その時間を遅らせるためにね。
결국 이들은 수면이란 방식을 택할 수밖에 없었죠.
オメガゼロななゼロマー カス・リートス、表面 開始。
그리고 얼마 전 임무를 마친 마커스와 미카는 결국 긴 수면에 들어가게 되고 새로운 임무를 위해 해동되는 또 다른 인물.
ふう、よく寝た。
じゅうろくねんとにじゅうよっかよ。
ほう、今回のは長かったな。
십육 년 만에 깨어난 이 세이야란 남자는 처사대에서 전설처럼 여겨진 남자였는데요.
一条聖也は日輪の男、神の元し全てのものの上に立つ。 私自身、一条と し女自身は神の槍。
세이야의 무기는 차크람으로 다른 무기와 달리 과거 경외감과 함께 숭배받으며 봉인되었었고,
そのチャクラムをコアアルマとする初子代最高のクリサリス。
같은 시각 사야카는 어린아이가 된 가이를 지극정성으로 돌보고 있었는데,
大丈夫だよ。私が守ってあげるからね。
한편 그런 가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던 이들, 정확히는 가이가 아닌 시류에 대한 이야기가 한창이었죠.
い え、そういうわけでは。
そういえばお主、弟子の腕に紫龍を鍛え直して、もし紫龍の間に飲み込まれてしまったらどうする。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私はそう信じて、奴 の中にある 刃 を切ることは 紫龍。
도공들은 칼을 만들 때 같은 칼을 두 자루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紫龍もまた二振りあると考えていいのかのう。
ただあの紫龍はおそらく影打ち。
ではあれ以上に優れた真打ちが残っているかもしれん。
한편 이곳은 시골의 작은 공방.
切れ味を求めれば求めるほど美しくなり、美を追えば追うほど切れ味を増す。切ってちょうだい。
あ、何言ってんだあんた。
いいから。
仕事溜まってんですよ。
그리고 그날 밤 이 공방에는 한 자루 검이 의뢰에 들어왔는데요.
これは紫龍。アモン先生の、いや、あれはもう潰してしまったという話。
이번에 의뢰에 들어온 것은 또 다른 시류, 그리고 그 칼을 갈아내기 시작한 그 순간 이 시류는 가이의 시류보다 더욱더 거세게 피를 갈망하고 있었죠.
出な、早く。私がいいって言うまで絶対に入るんじゃないよ。血をもっともっと血を。
같은 시각 기요코 타츠미는 또 한 번 가이를 찾아왔고, 어린아이가 되어버린 가이는 사야카를 지켜줄 만한 힘이 없었는데요.
何？
그렇게 사야카의 목이 꿰뚫리려던 그때 때마침 등장한 세이야는 너무나도 가볍게 무장마를 상대하기 시작했죠.
こりゃ完全に武器に取り込まれてやがるな。一気に楽にしてやるぜ。
はあ、つまんねえ仕事だった
그렇게 임무를 끝마친 세이야의 안부와 함께 돌아가려던 그 순간,
本命はお前ってわけか。
그렇게 시류의 악한 기운을 느낀 세이야는 곧장 가이를 제압하려 하는데요.
お前の本性見せてみな。
キゲツさん。
그때 등장한 도공 키게츠. 오랜 시간 이 세상에 발들였던 그였기에 세이야가 처사대임을 단숨에 알아보았고,
お主、書次第のものだな。この小僧をどうするつもりじゃ。
踏みとどまれる力があれば書次第に迎え入れる。
작은 의견 다툼이 있던 와중 처사대의 라이벌 조직 아미 중에서도 악한 기운을 느끼고 이곳을 찾아왔죠.
魔をもって魔を倒すは邪道なり。邪道の書次第などすっこんでおる。貴様もいずれは武装魔として羽化する身。
喧嘩売ってんのか。
조금은 갑작스럽게 아미중과 처사대의 자존심 싸움이 시작되려던 그때, 그림자 속에 숨어있던 무장마는 단숨에 아미중을 죽여버렸고 그 속삭임에 공명하듯 가이 또한 폭주하기 시작했죠.
ガイじゃない。私の知ってるガイじゃない。
お前の本当の姿見せてみろ。
하지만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무장마들을 해치우는 가이인 것은 분명했지만 그의 이성은 남아있질 않았고 가이를 막기 위해서 세이야가 나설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리고 도무지 제정신을 차릴 기미가 없는 가이를 폐기 처분하려던 그 순간,
な、なんだ。
いい匂いがするの。
じ、じじって邪魔すんな。
키게츠의 중재로 또 한 번 가이는 목숨을 건질 수 있게 되죠.
小僧の義手、あれは紫龍という技者。詳しく知っておる者を案内できるぞ。
그렇게 세이야는 아몬에게 가이의 과거사를 듣게 되고 정신이 돌아온 가이에게 세이야는 처사대로 합류할 것을 권유하는데요.
お前、こことは別の世界に行ってみねえか。お前の正体、避けようのない運命ってやつを俺が教えてやる。
ガイ、お前が決めろ。
그리고 언제나 자신이 갈 길에 대해 방황했던 가이는 세이야와 함께 처사대에 합류하기로 합니다.
俺がいるべき世界、本当に連れてってくれるんだろうな。
どんな刀になるのか楽しみじゃのう。
하지만 처사대에 들어간다고 하여도 모든 것이 괜찮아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육 년 만에 깨어난 세이야는 처사대에 가기 전 들를 곳이 있다 말하는데,
ケイだよな。
セイヤ。
크리설리스는 언젠가 무장마가 되기에 그 시기를 최대한 늦추기 위해 빅면, 즉 냉동 상태로 대기한다고 하며,
あのばあさんは
俺の彼女だよ。当然その間ケイとは会ってね。
크리설리스의 인생은 일반 사람들과 인연을 맺기에는 다른 시간 속에 사는 존재 같았죠.
眠っている間は年を取らない。ケイはいつも俺を待っていてくれる。というわけでお前は邪魔だ。どっかに消えな。
같은 시각 지하세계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던 미도리코란 이 소녀는 오늘도 스토커에 시달리고 있었는데요.
もし何か悩みがあるのなら僕が助けてあげたい。
死んでねえ死んでよ。バッサリあっさりやっちゃうよ。
하지만 계속되는 미도리코의 도발에 결국 이 스토커도 눈이 돌아버렸고, 때려보라는 미도리코의 도발에 진짜 존나게 패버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순간 미도리코 옆에 등장한 또 다른 마검. 그리고 그 검을 잡은 그 순간 이후 미도리코 또한 마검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었고, 마검을 쥐게 된 미도리코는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기 시작했죠. 그때
中ボス出現なの？
때마침 도시를 거닐고 있던 가이는 미도리코를 막아서기 시작했지만 가이의 힘만으로 막기엔 역부족이었는데요. 하지만 범상치 않은 세이야의 모습에 미도리코도 자리를 피할 수밖에 없었죠.
逃げたか。危ないところだったみてえだな。
礼でも言ってほしいのか。
한편 미도리코뿐만 아니라 전설의 무기들은 하나둘 도시로 모여들고 있었는데,
この体には二つの武器が宿っている。受け取るがいい。やがてお前も武装魔になる。
또한 바다에 잠들어 있던 무기들도 자신의 숙주를 찾아 도시로 향할 준비를 하고 있었죠.
死んでたまるか。我を手に取りお前にやろう。
やっぱり俺はついてるぜ。おーい、助けてくれ。おーい、おい。
그리고 처사대 쪽 또한 이런 상황을 눈치채고 곧장 무기 회수 작전에 들어갔는데요.
その伝説の武器ハルベルトをあなたたちに入手してもらうわ。相手は不動産大手関谷グループ。そのハルベルトを買い取ったという情報がある。
그리고 오랜만에 등장한 미키와 마커스가 이 할베르트 회수 작전에 돌입하죠.
地下に幹部専用フロアがあるの。気をつけて。セキュリティは厳重よ。
ミキ君、平屋さんと付き合ってたんだね。
言っとくけど惚れんなよ。
그렇게 미키와 마커스가 지하로 잠입하는 사이 미나는 회장실을 뒤지고 있던 그때
何をやっている？
か会長。
君が地下の金庫室にあるあれを狙っているのは分かっているよ。
그 전설의 무기는 지하가 아닌 이미 회장의 몸을 삼켜버린 뒤였는데요. 그렇게 꼼짝없이 할베르트에게 죽을 위기에 처한 미나. 그때
うん。
死ぬのはお前さ。
그렇게 마커스와의 팀플레이로 회장을 처리하는 데 성공하죠. 하지만
宿主が死んでも我は死なぬ。
할베르트는 그대로 미키의 몸으로 흡수되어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두 가지의 무기를 몸에 지니게 된 미키의 정신은 붕괴되어 가기 시작하는데,
傷は 治っている し、 ハルベルト。
直樹、どうしたの？
いや、なんでもない。
하지만 그런 자신의 몸 상태를 애써 괜찮은 척하며 미키와 미나는 오랜만에 데이트를 즐기기로 하죠.
ギネス 級のキスをし よ
그런데 그때
殺せ殺せ殺せ。
미키 또한 무장마오 되기 시작하였고,
私がわかる。直樹。
元に戻ってくれ。
때마침 등장한 세이야는 그를 막아서기 시작하는데요.
完全に武装魔になりきってるわけじゃなさそうだが。
세이야가 당한 그 순간 가이의 시류도 공명하기 시작했고,
やめて直樹。あなたは直樹。直樹。
그렇게 시원하게 뒤통수를 까버리며 우여곡절 끝에 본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된 미키.
彼 が人間に戻れたのは、こうしている間にも彼は完全な武装魔となってしまうかもしれない。
하지만 그리고 그런 상위 간부들의 결정은
う。僕はさ、クリサリスのくせに平凡な人生ってのに憧れちゃうんだよ。たまに酔って帰ると可愛い奥さんに怒られたりなんかして。だからさ、ミナ、
폐기 처분이었죠.
僕のお嫁さんになってくれるかい？
그리고 자신의 남자친구를 폐기 처분한 미나는 이번에는 마커스의 전 연인과 비슷한 얼굴로 바꿔 마커스에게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はじめまして。
エリカ。
誰？エリカって。そんな似てる？
そうだ、ミキ君は。ミキ君はまだ冬眠してるんですか？
ええ、そのはずよ。
武器があんな風に人を変えてしまうなんて怖い。
安心して。あなたのこと私が守ってあげる。
한편 졸트게인 또한 세상을 파괴하기 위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그런 졸트게인을 막기 위해 세이야와 가이가 출격하죠.
よう、三浦の旦那、また会ったな。おい、昔酌み交わした酒の味。
三浦というものなど、もはやこの体に。
さっきの約束絶対忘れるんじゃねえぞ。
사실 세이야는 자신의 몸도 며칠 남지 않았음을 이미 직감하고 있었는데,
俺にはもう時間がない。俺が武装魔になったらお前が倒すってな。
하지만 완전히 졸트게인 그 자체가 되어버린 미우라를 상대하기란 쉽지 않은 게 당연했고,
待ってろ、俺がそこから解き放ってやる。
이제는 정말 세이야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아 보였죠.
どうやら終わりのようだな。私をここまで追い詰めたのは貴様が初めてだ。貴様もクリサリスの殻を破れ。
그렇게 세이야의 목숨이 위험한 그 순간, 그렇게 세이야와 가이의 협공에 드디어 졸트게인을 몰아세워 가고 있었는데요. 그때
そんな、まさか。武装魔仲間か。
良きかな。
이 알 수 없는 무장마는 지금까지와는 비교도 안 되는 위압감을 내뿜고 있었고,
まだ時 ではない。
これまでの武装魔とは次元が違う。
死神グリムス、武装魔の原点にして頂点に立つと言われてる野郎だ。こいつか ら逃げ切れるような力 はもう残 ってねえんだよ。
설상가상 세이야의 몸 상태는 도망갈 수도 없는 상태였죠.
愚かな人類の時代はもうすぐ終わるのだ。貴様らも新たな時代の担い手として人の殻など突き破れ。
그리고 그림스의 한마디에 가이 또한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ガイのやつ、このままだと。
어떻게든 가이를 지키려던 세이야는 모든 힘을 쥐어짜내 그림스를 막아서지만,
くそ、もう力が残ってねえ。
세이야가 당하는 모습에 점차 가이마저 무장마화가 진행되기 시작했죠.
今こそさなぎから蝶へと羽ばたくのだ。
그리고 자신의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음을 느낀 세이야는 마지막 힘을 쥐어짜내 가이를 억눌러주지만,
なぜその流れに抗わんとする。
世話の焼ける野郎だぜ。
また一つ悲しき魂が闇に落ちたか。
자신을 희생해 가이의 무장마를 억누르며 세이야는 크리살리스로서의 인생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소드가이란 작품은 마검에 휩쓸린 인간들의 증오를 다룬 작품입니다. 아쉽게도 일 기의 마무리가 뭔가 허무하게 끝나서 아쉬운 감이 있지만 꽤나 볼만했던 작품이었습니다. 가이를 주인공 포지션으로 두고 있긴 하지만 실상 진짜 주인공은 세이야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고, 본편에서 볼 수 있는 세이야의 모습은 어쩔 수 없이 추려낸 부분보다 훨씬 멋있게 나오니 본편을 한 번쯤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